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4년 가장 추천하는 주식 종목 top 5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 IT 기술 분야에서는 테슬라와 같은 전기 자동차 기업들이 높은 수익을 올릴 것으로 예상됩니다. 전기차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환경 친화적인 기업들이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투자를 고려해볼 만한 기업입니다. 두 번째는 의료기술 기업으로 바이오 기술 분야에서의 혁신적인 기술을 가진 기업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특히 유전자 치료와 치료 기술 분야에서의 기업들이 미래 성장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. 세 번째는 5G 인공지능, 빅데이터 등의 기술을 활용하는 기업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디지털 시대에 더욱 중요해지는 기술적인 혁신을 이루는 기업들은 향후 성장 가능성이 높습니다. 네 번째로는 친환경 에너지와 재생에너지 기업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탄소 배출을 줄이는 녹색 에너지 기업들이 미래에 높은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통신 및 클라우드 컴퓨팅 기업들이 높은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디지털화 시대에 필수적인 인프라를 제공하는 기업들은 향후 안정적이고 높은 성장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2024년 가장 추천하는 주식 종목 top 5를 알려드렸습니다. 투자 결정에 앞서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며 투자 시 이익과 손실을 모두 고려해야 합니다. 감사합니다.